얘들아, 이거 갈래가 뭔 거 같아, 얘는? 시집살이 노래. 앞에 봐봐. 현수야, 이거 갈래가 뭔 거 같아?
가사.
가사랑 비슷하다. 그치? 근데 가사보다 더 후기야. 이거 민요야, 민요. 음. 그래서 민요적 율격이 앞에서 바로 나오죠. 민요적 율격이 뭔데? 기본적으로 A, A, B, A 구조가 민요적 율격이죠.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둥그게로 형님 온다. 이렇게 쓰면 왜 민요적 율격인데? 입에 짝짝 붙어 노래하기가 좋다는 뜻이야. 형님 마중 누가 갈까? 형님 동생인 내가 가지. 내라고 화자가 등장을 했어. 그럼 화자가 누구를? 자기 언니를 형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언니 얘기하는 거야. 언니를 마중 나가는 거야. 형님, 형님. 아, 사촌 언니네. 사촌 형님, 시집살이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어. 그럼 여기까지는 동생이 얘기한 거고, 동생이 물었는데 대답이 있어. 사촌 언니가 대답을 해. 그렇기 때문에 뭐가 완성된다? 대화체가 완성이 되죠. 그냥 말을 건넨 것뿐만이 아니라 대답이 있어서 대화체 완성. 그랬더니 이미 앞에서부터 진절머리야. 예, 예, 그 말 마라. 시집살이, 계집살이. 언어 유희야. 그치? 비슷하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기본적으로 시집살이, 계집살이 이 분위기에서 알 수 있듯이 시집살이에 대한 어려움을 노래하는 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떻다? 심각한 게 아니라 비극적인 게 아니라 해학적이야. 앞밭에는 당추 심고 뒷밭에는 고추 심어. 고추 당추 맵다고 해도 뭐가 더 맵다? 시집살이 더 맵더라 하면서 어떤 고통? 자신이 시집에서 얼마나 일을 많이 하는지를 얘기하고 있어. 둥글둥글 수박 씻기 밥 담기도 어렵고 도리소반에 수저놓기 더더더더 어려워. 오리 거리 얘기하는 거야. 십리 마찬가지로 거리 얘기. 저 멀리 물 길어다가 더 멀리 방아 찌어다가 살림하는 게 보통이 아니야. 아홉 솥에 불을 떼고 사람이 많나 봐. 솥에 불 아홉 개나 떼야 된다. 열두 방에 자리 걷고. 현수야, 이거 자리 걷고는 뭔 뜻이야?
이불 갠다는 소리야. 이불. 아침에 얘 침대 살아, 침대에 있는 거 아니잖아. 아침에는 다 이불 개야지. 밤엔 또 어떻게 해? 다 이불 깔아야지. 근데 옛날 이불, 너네 할머니 할아버지네 집에 무거운 이불 본 적 있어? 그런 이불이야. 엄청 무거워. 요즘같이 뭐 화학섬유로 만든 가벼운 이불이 아니야. 그건 신체적으로 엄청나게 큰일이야. 외나무다리 어렵대야 시아버지같이 어려우랴. 자, 여기서부터는 어? 시댁 식구들을 뭐에 비유하고 있어? 자연물에 비유하고 있고 그리고 새에 비유하고 있어. 나뭇잎이 푸르대야 시어머니보다 더 푸르랴. 푸르다는 게 뭔 뜻이야? 시어머니가 왜 푸르러? 스머프야? 왜 푸르러? 민영아, 왜 푸르러? 서슬퍼렇단 얘기죠. 무섭단 얘기야. 어. 푸르게 보일 정도로 무섭다. 동서 하나 한림새요. 신우 하나 뾰족새요. 시아주버니 뾰중새요. 남편 하나 미련새요. 얘들아, 지금 일부러 어떻게 했어? 동서는 그냥 동서인데 네 글자 맞춰야 되니까 동서 하나. 시아주버니 원래 긴데 글자 수 맞춰야 되니까 시아주비, 남편 하나, 신우 하나 이런 식으로 글자 다 맞춘 거예요. 자식 하나 노는 새요. 나 하나만 썩는 셀세. 해학적인 표현 두드러지죠. 귀 먹어서 삼 년, 눈 어두워 삼 년, 말 못해서 삼 년. 자, 그럼 봐봐. 이러한 상황, 육체적으로 고생하고 시댁 식구들 중에 친절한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런데 나 이 상황에서 어떻게 지냈어? 들어도 못 들은 척, 봐도 못 본 척, 말하고 싶어도 말 못하는 척. 각각 삼 년, 삼 년, 삼 년 그렇게 구 년을 보냈대. 석삼 년을 살고 나니 나 어떻게 변했어? 배꼽 같던 요 내 얼굴 호박꽃이 다 되었네. 시간의 흐름 나타나고요. 그럼 화자에게 변화 있다 없다? 화자에게 변화가 있었어. 삼단 같던 요 내 머리 비사리춤이 다 되었네. 배꼽 같던 요 내 손길도 오리발이 다 되었네. 나 고생하다 보니까 되게 못생겨졌어. 신체적인 변화로 이 고생을 형상화하고 있죠. 열쇠무명, 반물치마, 눈물 씻기에 다 젖었네. 많이 울었단 소리야. 두폭 부치, 행주치마, 콧물 받기에 콧물이 너무 나와서 다 젖었네. 울었던가 말았던가 베갯머리, 소이 졌네. 소가 뭐야? 소가 뭐야? 소가 뭐야?
뭐.
그렇지, 연못. 내가 너무 울어서 베갯머리에 연못이 생겼대. 그런데 여기가 힐포지, 얘들아.
내가 눈물로 연못을 만들어놨더니 그것도 연못이라고 거위 한 쌍, 오리 한 쌍이 쌍쌍이 떼들어오네. 거위 한 쌍, 오리 한 쌍 누구 얘기하는 거야? 귀여운 자식들. 어. 내가 자식 때문에 쌍, 산다. 쌍쌍이 떼들어오네 하면서 여기 써있네요. 해학적 표현으로 상황을 좀 유쾌하게 마무리하고 있죠. 이것 때문에 그나마 자기가 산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 자, 옆에 한번 봅시다. 이 작품은 어떤 형식? 대화 형식 있고 밑에서 볼 다양한 표현 방식들을 파악해 두셔야 한다. 내용은 하나도 어렵지 않아. 주제는 그냥 뭐야? 그 전, 조선 전기의 양반들 작품들처럼 은유, 비유, 고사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쉬워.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 돼. 그래서 당연히 일상적 소재의 글들이고 반복법 너무 많이 쓰였고 그리고 원관념이 따로 있는 어려운 비유가 아니라 여기에 비유법은 이런 뭐 시집 식구들에 대한 새에 대한 비유로 부정적 인식과 신세 한탄 정도만 나타낼 뿐이죠. 그죠? 어려운 비유는 사용되지 않았어. 언어 유희, 해학성을 대표하는 표현 방법 중에 하나죠. 그죠? 오케이. 뒤에 규원가 잠깐 봅시다. 규원가는요, 똑같이 결혼 생활에 어려움을 담고 있는데 요 앞에 있는 게 양반보다는 평민에 가까운 시집살이라면 허난설헌, 규방에서 남편을 원망하는 노래인 규원가에서는 일을 안 해. 일하는 어려움이 아니라 혼자서 뭐하는 어려움? 독수공방하는 어려움이 주제죠. 내가 장안역 경박자를 꿈같이 만나 있어. 장안역 경박자 뭔 뜻이야? 이거 뭔 뜻이야? 배웠잖아. 어? 동네 양아치. 장안의 가벼운 남자. 그냥 동네 양아치를 꿈처럼 만나서 꿈처럼 만난다는, 만났다는 거 좋은 뜻 아니야. 진짠지 아닌지 정말 황당하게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당시에 용심하기 살얼음 디디는 듯. 삼오이팔 몇 살이야? 삼오이팔 몇 살이야? 열다섯 살. 삼오십오, 이팔, 열여섯 살. 열다섯, 열여섯 겨우 지나 천연여질 자연스럽게 아름다웠었는데 이 얼굴 이 태도로 결혼했는데 백년계약했는데 연광이 후룰하다 밑줄 치고요. 연광이 후룰하다 무슨 뜻이야?
너네 앞으로 볼 모의고사에서 낯선 작품이 나와도 연광이 후룰하다는 마주칠 수 있어. 연광이 후룰하다가 뭔 뜻이야? 느낌적인 느낌. 뭔 뜻이야? 야, 연광. 세월 얘기하는 거지. 일 년, 이 년 할 때, 이 년 할 때, 삼 년, 사 년, 연, 햇빛. 세월이 후룰하다니까 너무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거야. 조물이 시기가 많아서 나를 이렇게 만들었대. 그럼 연광이 후룰하다랑 봄바람 가을물이 배울이 북진하듯이랑 똑같은 뜻이야. 배울이 북이 뭐야? 베틀 위에서 실짤 때 왔다 갔다 하는 게 북이야. 베틀 위에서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이렇게 엮는단 말이야. 그러면 천 짜려면 북을 빨리 움직여야 돼? 천천히 움직여야 돼? 미친 듯이 빨리 움직여야 되지? 그래서 세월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설빈, 화한 어디 두고 면목, 면목가즘 되었구나. 그럼 천연예질이나 설빈, 화한이나 예쁜 얼굴인데 면목가즘은 못생긴 얼굴이죠. 내 얼굴 내가 봐도 어느 님이 날 사랑하겠어 하면서 자조하는 심정 드러나 있고요. 스스로 참괴하니 원망 누구래. 어, 내가 이렇게 와서 독수공방하는 거 누구를 원망하겠어. 내 팔자지. 그러고 있습니다. 자, 시집살이 노래는 누구? 평민층. 그래서 일을 열나 많이 해. 허난설헌의 규원가는 우리 뒤에 허난설헌 작품 하나 더 봐야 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알겠죠? 뒤에 바로 나와. 사대부야, 사대부. 이 작품의 매력은 솔직한 거죠. 진솔해. 자기가 시댁을 어떻게 느끼는지 가감없이 그대로 얘기하고 있어. 자, 여기에서는 남편의 뭐 부재를 한으로서 토로하고 있고. 그래서 나 어쩌고 있어. 괴롭다 얘기만 하지 나 그거에 대해서 집 나가겠다. 나 남편을 어떻게 하겠다 얘기 있어 없어? 그런 얘기 없어. 끝까지 뭐 하고 있어? 참고 있어. 누구를 원망하리 하면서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야. 시집살이 노래는 거의 고발. 어. 내가 이러고 산다. 고발의 내용이고 여기에서는 뭐 한탄의 정서가 훨씬 강하죠. 이게 규원가와 시집살이 노래의 차이. 뒤에 봅시다. 얘는 민요적 장르로서 어떻다?
어, 비슷한 작품들도 나와 있다. 그래서 한탄형도 있고 항의형도 있고 접대형도 있고 이러하다. 다양한 시집살이 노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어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오케이. 얘도 오엑스 해본 다음에 뒤로 넘어가 봅시다. 오엑스 바로 뒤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백십이 쪽.